他们网球文化100多年，就是吧，文字是各地产生的嘛。其实北京老年网球队的坚持，就是欧洲和美国。我说你签，你看一说，你们就背文件了。
不是，
当你有一定，刚才你说那四句话的时候，你慢慢争取的时候，
重点说不是让领导来当那个网协会就没问题，就是所以呢，就是说我们原来这北京市领导对。
包括实际上各个地区的网协都受了很大的影响。很简单的，就是我们这个苏州网协谢主席他们这边也是一样的原因，所以有了30多年的将近30年的历史。同样呢，我们还有另外一个地区，就是江西省。那么江西省呢，近
就是最后呢，我有个规划，“十二五”规划，我就说我全省到了“十二五”的末年，就是全省每个设区市都要有少儿的培训，要有少儿的参加我全省的比赛。所以我今年消灭了。
比住，比住，양꼬치青岛，양꼬치青岛，嗯。
OK。
你记得那一年，已经给了别人了，他已经给了别人了，我又把他那个。
这个是不是？还有什么要考的吗？
OK。
유소년들에게 테니스로 재능을 나누고 있습니다.
啊，给青少年为发展青少年的网球呢，
저희 화보클럽은 매년 여행을 다니고 있으며 전국대회도 열고 있습니다.
啊，他们名门这样的高级别的名门这个俱乐部呢，每年要进行国内、国际的这个旅行、旅游网球。
이 사진은 지역 모임입니다. 지역에서 모이는 여성 클럽들의 모습입니다.
这是他们各区域之间的，上面写到有妈妈这个协会会长杯的这么个情景。OK，放一下。
이것도 마찬가지로 각 지역에서 모이는 여성들의 모습입니다.
这是各地区的聚在一起打网球的情景。
이 사진을 보시면 전국대회 국화부에서 우승 5번 이상 하신 최고의 실력자들이 모임입니다.
这位几位是全国比赛当中连续第5年拿到第一名的这些团队。哎，怎么样？这些东西，哎，刚才后边看一个，刚才我倒一步，刚才原来的那个啊，谢天罗西口一丢啊，穿白色衣服的这个女性是宋女士，OK，我看有点像。
자, 그러면 한국의 여자연맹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下面有韩国的女子网球联盟呢，做什么？给予汇报。
한국과 중국, 일본 국제교류전을 개최합니다.
经常与韩国、中国，
40년 동안 전국 여성들을 위한 대회를 열었던 화곡 어머니 클럽의 그 모습들입니다.
这是40年来韩国40年来的女子网球妈妈杯比赛的4年来的整个情景。
전국의 곳곳에서 한 500명 이상의 어머니들이 모입니다.
这全国
여자가 건강해야 가정도 건강하고 국가도 건강해집니다.
女人健康，家庭幸福，国家安宁。
여성들이여 테니스를 많이 합시다.
女士们都来参加网球运动吧！
감사합니다.
谢谢。
각자의 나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我感觉到各国有各国的特点与发展模式。
저희 나라 예를 들면은 저희가 대중 테니스가 1년에 한 400개 대회 정도가 됩니다.
由韩国的情况来看呢，大概有，
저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조금의 개선을 하기 위해서 지금 보이는 그 춘천의 그 소양강배라는 대회를 통해서 뭔가 테니스의 그 방향을 개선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这个他本人感觉到这个比赛呢，从20到8岁的参加人，从20到8岁的人参与他组织的赛事。
그래서 그 다양한 연령대가 참여를 하면서 테니스가 단순하게 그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문화의 한 부분이라고 저희가 느끼면서 테니스는 문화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저희가 대회를 열고 있습니다. 그래서 80세 넘는 분이 50분이 참석을 했는데 나이가 가장 많은 분이 99세입니다.
8岁以下的，今年这次比赛呢，参加8岁以上的人有50多名，其中9岁以上的人有89个人。
내년에 100세를 맞이해서 저희가 잔치를 열어주려고 합니다.
他准备计划着、策划着，明年策划着100岁以上的人有网球赛事，他策划比赛。
그래서 여기 저희가 가져온 것은 저희 소양강대의 일부분인데 한 15분 정도의 분량이고 반 정도는 저희가 대회식 폐이식하는 부분, 그리고 반 정도는 어머니 부분에 대한 테니스 경기입니다.
他现在所带来是接受的是，刘场刘主席去过春川呐，这是韩光浩会长设计的整体的室内和室外整体有网球场。 중국의 경기에 자주와 참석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죠.
怎么样？怎么样？怎么样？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기회가 되면 참석하겠습니다. 예.
他说有机会他一定要参加。 아, 그다음에 뭐야? 예, 작품을 발급할 적에 이제 제가 꼭 나서서.
그래서 이 대중 테니스에 대한 중국의 열정을 저희가 많이 느낍니다. 저희는 사실 모르고 이렇게 막 따라가다가 하다 보니까 어떤 방향성이 없었습니다. 저희가 5번 참석하면서 느끼는 것은 이런 방향으로 건설적으로 나가다 보면 중국의 대중 테니스도 엄청나게 발전될 거라고 또 한국보다도 더 좋은 환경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你再给他翻译一遍。他这个人知识分子特别实在。哎呀，我说韩餐好啊，韩餐好啊，说韩餐菜好，还有中国的八大菜系好啊，还能超过中国的八大菜系。哎呀，我觉得这是一个韩国。
成都，这次来到丹东，我本人呢就是说，非常希望像我第一次在
200万，找那要200万，我费那事干嘛？我弄200个会员是吧？你还得要会员很多要求呢，对吧？你要了钱了，你得给人要求，对吧？你打满。这。
明年中间，中间，哎，哪里老总还有意思，专业队的。
上的第一座单线铁路桥。咱们首先看见的是1928年的夏天，日本人修的炮楼。炮楼一共有5层，地上4层，地下1层。地上咱们目前全国保存比较完好的一座炮，2006年的夏天落成的，名字是为了和平。
走那边不进了吗？
这。
我们我们丹东要比北京更早的时候，新义州特别行政区就被单独的划分出来了，由朝鲜的中央政府直接。
再见，再见，再见，안녕히 계세요.
Your ticket.
Okay. 예. 어디 연태 가고 그래 좋다고 사람들이 그냥 나보고 연태 가자고 그랬지. 아니 무슨 얘기냐고.
一世良缘天地久，百年佳偶共天长。尊敬的各位领导、各位来宾、女士们、先生们，大家良辰吉日好。2015年的9月13号，新郎杨俊先生、新娘张雪薇小姐的结婚典礼。
在一起，哇哦！此刻新郎做了一个让我们出乎意料的决定，两个人也深情的拥抱在一起。朋友们，让我们再次把热烈的祝福的掌声送给他们。希望你。度过一个美好的午间时光。再次感谢您的光临，谢谢大家。
好，走。转转。
不上一下。
哎，再给他一个。